네, 사백오십사 번입니다. 다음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했는데 얘들아, 이거 몇 차식? 이 차식이죠. 이거요, 이 차식이죠. 둘 다 이 차 방정식, 이 차 방정식입니다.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한다 그랬죠? 목적은 일 차 방정식을 만들어내야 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그거를 유도하는 방법이, 자, 오른쪽에 상수가 이렇게 영일 때 이 좌변이 인수분해 되는지 보세요. 자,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얘도 일 차식이죠. 얘도 일 차식이죠. 그럼 이거 이꼴 제로, 이거 이꼴 제로 해서 일 차 방정식, 일 차 방정식을 유도할 수 있잖아요. 자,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해 봅시다. 자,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. 그죠? 자, 그리고 더하기 y제곱은 제로. 자, 일, 이, 일, 일. 마마 하면 되겠네. 그지? 그래서 x 빼기 y, 자, 이엑스 마이너스 y, 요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x 빼기 y가 영이거나 이엑스 빼기 y가 영이다. 어떻습니까? 일 차 방정식을 유도해 낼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냥 첫 번째. 자, 얘부터 봅시다. x하고 y가 같다. y하고 x가 같다. 자, 두 번째는요. 자, y하고 이엑스가 같다라는 거잖아. 우리가 위의 식을 인수분해해서 풀었기 때문에 요 녀석하고 이제 요 식, 자, 요 녀석하고 요 아이를 다시 연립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얘를 이제 두 번째 식에 대입을 하게 되면은, 자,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십육이다. 우리가 잘 아는 어, 이 차 방정식 나오지. 사 엑스 제곱은 십육이요. x제곱 약분이 되죠. 자, x값은 어, 이 또는 마이너스 이지. 그때 y값 찾아주셔야 돼요. 여기서 보니까 x하고 y값이 같다라고 했지. 자, y는 이고요. 자, 이때 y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y는 이엑스라고 했으니까 이 y 자리에 대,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은, 자, 오엑스 제곱 빼기 얼마예요? 예, 사 엑스 제곱이지. 이거 통째로 제곱해야 됩니다. y 제곱이니까 요 통째로 제곱해야 되겠죠. 자, 요것이 십육이다. 자, 따라서 x제곱이 십육 나오고요. 자, 따라서 x값은 예, 사 또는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데, 자, 그때 y값은 뭐라고 돼 있어? x의 두 배라고 되어 있죠. 이때는 팔이고요. 얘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답을 적을 때는 얘들아 이렇게, 자, x가 이일 때 y가 이다, 또는 자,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도 마이너스 이다, 또는 x가 사일 때 y는 팔이다. 자, 또는 자, x가 마이너스 사일 때 y는 마팔이다. 이렇게 적으셔도 되고, 순서상으로 이 콤마 이, 자, 또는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이, 또는 자, 사 콤마인가요? 사 콤마 팔, 자, 또는 마이너스 사 콤마 마팔 요렇게 적어주셔도 됩니다. 요렇게 답을 적으셔도 되고요. 자, 요렇게 답을 적으셔도 되죠.